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뒤 국회에서는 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치외교부 박영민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 기자, 국정원장에 대한 청문회 이제 조금 뒤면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국회 정보위원회는 조금 뒤인 오전 10시부터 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엽니다. 이 후보자는 이재명 정부의 초대 국가정보원장으로 지명이 됐는데요. 지난 10일 대통령실이 국회에 이 후보자의 인사청문 요청안을 제출했습니다. 오늘 청문회에서 이 후보자에 대한 개인 신상과 도덕성 검증 부분은 공개로 진행이 되고요. 국정원장 후보자인 만큼 대북이나 정보 관련 민감한 안보 현안을 다루는 부분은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회 정보위는 오늘 청문회를 진행한 뒤 내일쯤 적격, 부적격 여부를 판단해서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네, 그런데 이 이종석 후보자는 어떤 이력을 갖고 있죠?
네, 이종석 후보자는 김일성 주체 사상을 연구한 1세대 북한 학자입니다. 이 후보자는 대표적인 비둘기파로 분류되는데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을 이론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지난 2000년 6.15 정상회담 특별수행원 자격으로 방북하기도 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참여 정부에서는 통일부 장관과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상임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이후 학자로 돌아간 이 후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경기지사로 재직할 때부터 대북 안보 정책 분야 멘토 역할을 맡아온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번 대선 과정에서 이 대통령 캠프에서 글로벌 책임강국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대통령실은 통상 파도 속에서 국익을 지켜낼 적임자로 판단했다고 지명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 오늘 나올 이제 주요 쟁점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청문회를 앞두고 김 후보자의 신상과 관련해서 크게 쟁점이 된 것은 없습니다.
예.
다만 최근 5년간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적발돼 과태료를 낸 사례가 16번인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한 건을 제외하면 모두 속도 위반이었습니다. 이 후보자는 과거 통일부 장관 인사청문회 당시에도 5년 동안 12번에 걸쳐 속도 위반으로 과태료를 낸 사실이 확인된 적이 있습니다.
다 됐죠?
당시에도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는데 이번에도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부주의했던 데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냥 누르면 됩니까? 네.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6회 국회 임시회 제2차 정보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국회에서 열리는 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생중계로 보시겠습니다.
보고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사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 위원회에 새로 보임되신 위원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부상찬 위원님 환영하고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위원장님, 이런 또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보위가 낯설긴 하지만 그래도 정보 분야를 전공했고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번 청문회가 순조롭게 그리고 정부에 대한 견제도 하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총장님 환영합니다. 그러면 이 의사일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국가정보원장 후보자 이종석 인사청문 요청안, 의사일정 제2항 국가정보원장 후보자 이종석 인사청문회 이상 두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인사청문회에 들어가기 앞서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맞닥뜨리고 있는 안보 위협을 삼각파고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북한은 핵무력을 빠르게 고도화하면서 군사 강국 러시아와의 밀착을 통해 현대전 전력 역시 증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란 충돌로 격화되는 중동 정세의 불안정은 국제 안보 지형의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또 인공지능 AI와 빅데이터 등 기술 발전이 가져온 초연결 사회는 국방, 금융 등 국가 기반 인프라가 침해되면 곧 국가 존립이 위협받는 새로운 위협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국가정보기관인 국가정보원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전시에는 군인들이 목숨을 던져서 나라를 지킵니다. 평시에는 국정원을 축으로 안보기관들이 엄지에서 분투하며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국정원을 이끌어 가려는 후보자의 의지와 역량을 검증하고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막중한 자리인 만큼 후보자의 안보관을 국민을 대신하여 확인하는 것은 국회의 당연한 책무라고 할 것입니다. 또 국정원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휘둘려 왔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구상을 갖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위원장인 저도 궁금하고 국민들도 궁금해하는 것을 의원들이 여쭈어 볼 테고, 여기에 대해서 후보자는 성실하고 솔직하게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청문회는 대선 이후 새 정부가 들어서고 처음 열리는 인사청문회입니다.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의원들께서도 여야 또 정파를 떠나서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후보자의 됨됨이와 자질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검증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인사청문회는 국가정보원장 후보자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듣고 위원님들의 질의와 후보자의 답변을 듣고 후보자의 마지막 발언을 듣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미리 여야 간사 간에 합의한 인사청문회 실시계획서에 따라서 후보자의 개인 신상 등 일반적인 사항에 관한 질의는 이곳에서 공개회의로 진행하고 국가기밀 등 국가안전보장과 관련된 정책질의 사항에 대해서는 정보위원회 회의실로 장소를 옮겨서 비공개 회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곳 이 회의장에서의 질의와 답변은 모두 공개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인사청문회는 국회 방송과 함께 KBS, MBC, SBS 등 지상파 방송사를 통해서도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그럼 국가정보원장 후보자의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해 주시고 선서가 끝난 후에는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직접 제출하기 바랍니다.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2025년 6월 19일 공직 후보자 이종석.
저한테 오셔서 제출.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후보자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10분의 범위 안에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신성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청문회 준비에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 정부 첫 국가정보원장 후보자로서 자질과 능력을 검증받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19년 만에 다시 국가와 국민의 봉사할 기회를 가지게 되어 감사하면서도 어느 때보다도 엄중한 안보 상황에 무거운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낍니다. 국정원장 후보자로서 저에 대한 다양한 평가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겸허한 자세로 위원님들의 말씀을 경청하고 질의에 성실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저는 1994년 세종연구소에서 본격적으로 연구활동을 시작한 이래 30여 년간 북한, 남북관계, 북중관계, 한반도 평화, 동아시아 안보협력 등을 주제로 연구에 매진해 왔습니다. NSC 사무차장, 통일부 장관 등에 봉직하며 한미동맹, 용산기지 이전, 이라크 파병 등 우리 외교안보 정책의 설계와 집행에도 관여한 바 있습니다. 특히 NSC 책임자로 일할 당시 국정원의 정보 수집 능력을 강화하고 정보 전달 체계를 혁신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저에게 과분한 소임을 맡기신 뜻은 안전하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국익중심 실용외교를 적극 지원하여 통상파고 속에서 국익을 지키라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열망과 요구이기도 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북한 핵 문제, 글로벌 보호주의 확대, 미중 전략 경쟁 등 안보 경제 복합 위기 속에서 핵심 정보 지원 조직인 국정원의 역할과 책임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청문 절차를 거쳐 국정원장으로서 봉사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먼저 흔들림 없는 굳건한 평화 구축에 이바지하겠습니다. 평화는 강력한 국방력과 그에 바탕을 둔 대화 협상의 두 개의 바퀴가 선순환하며 증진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방국 정보기관과 긴밀히 공조하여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과 군사 도발 대비에 총력을 다하는 한편 지금까지 이어져온 남북 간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 적대적인 남북관계를 해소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새 정부의 외교안보 정책 비전인 국익중심 실용 외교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취임사에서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한미일 협력을 다지고 주변국 관계도 국익과 실용의 관점에서 접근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외교안보 정책은 국가 안보와 번영에 유리한 대외 환경을 조성할 목적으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게 제 오랜 소신입니다. 세계 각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경제전쟁을 치르고 있는 지금 국정원의 정보 역량을 가동해 국익 극대화 지점을 가장 먼저 찾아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가와 국민이 부여한 어떠한 소임도 완수할 수 있도록 국정원을 더욱 일 잘하고 성과를 내는 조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핵심 대북 정보 수집 분석 역량을 강화해 한반도 평화 구축을 실질적으로 지원하고 적극적인 해외 정보 수집 및 분석과 선제적이고 능동적인 경제 안보 활동을 통해 국익 증진에 기여하겠습니다. 사이버 위협, 산업기술 유출, 보이스피싱, 마약, 테러 등 국민 실생활 및 안전과 밀접한 분야의 업무도 빈틈없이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오랜 세월 외교안보 분야에 있으면서 실사구시를 모토로 삼아 실제 사정을 따져 바른 답을 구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제가 국정원장직을 맡게 된다면 국가안보를 지키고 국익을 극대화하면서 평화에 기여하는 길을 찾아 나아가겠습니다. 국가안보만큼은 여야가 따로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야를 떠나서 국회에 수시로 안보 상황을 상세히 설명드리고 또 지도 편달을 구하겠습니다. 오늘 존경하는 위원님들의 말씀 하나하나를 국민의 목소리로 새기면서 저를 다시 한번 가다듬고 지금 이 순간 국정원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숙고하는 소중한 계기로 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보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의사진행 발언, 우리 야당 국민의힘의 이성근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네, 국민의힘 간사를 맡고 있는 부산 사하갑 국회의원 이성근입니다. 모두 발언 잘 들었습니다. 의사 발언, 진행 발언을 하겠는데요. 후보자의 자료 제출 태도와 관련해서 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제출한 자료 제출 태도에 대해서 후보자가 좀 무엇을 감추려고 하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대다수의 자료 요구에 대한 답변이 후보자의 개인정보 제공 동의가 없어서 자료를 제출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십시오라는 형태로 서면으로 답변이 왔었습니다. 본위원이 요청한 후보자 방북 내역, 후보자의 소유 차량에 대한 과태료, 벌금, 체납 내역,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 접수 현황, 경범죄 내역, 입출국 현황 및 체류기간, 세금 체납 내역, 한마디로 국민들이 궁금해할 수밖에 없는 내역에 대해서 모두 후보자의 개인정보 제공 부동의로 자료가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이후의 후보자 태도가 더 어이가 없습니다. 개인정보 부동의로 자료 제출을 거부한 것이 논란이 되고 나니까 청문회 이틀 혹은 하루 앞두고 어제 그제부터 자료를 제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제출된 자료는 너무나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후보자 방북 내역 제출 거부를 저와 저 본위원과 그리고 언론에서 문제를 삼은 17일 당일날에 후보자는 겨우 한 장짜리 페이퍼를 제출했습니다.
후보자가 누락이었다고 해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명백한 거짓말로 저는 생각합니다. 의도적인 자료 제출 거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사청문회를 지원해주는 통일부가 자료 제출이 되지 않는 이례적인 상황에 대해서 후보자 측에 괜찮냐고 물으니까 후보자는 괜찮다면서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음이 확인이 된 겁니다. 심지어 제출한 자료마저 부실한 편입니다. 방북 관련된 자료를 요구했는데 언론에도 나왔던 2000년 6.15 남북 정상회담 특별 수행 자격의 방북은 빼버리고 제출이 되었습니다. 실수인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자료를 받는 위원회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실한 자료 제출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보좌진들이 부실한 자료 제출에 항의를 하니까 인사청문회 하루 전날인 어제 미제출한 자료 전부 다 아닌 일부만 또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뭉개려다가 논란이 일어나니까 질끔질끔 제출하는 건 아닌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인사청문회가 가까워져서야 그것도 야당이 강하게 항의를 하니까 마지못해서 부실하고 또 전부 다 아닌 일부만 제출하는 후보자의 모습은 누락이나 실수도 아닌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게 아닌지 질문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후보자는 본인 스스로 자랑해온 대북 전문가 아닙니까? 그런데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등 대북 이슈에 관한 입장을 물었는데 답변 같이 관여하지 않아서 모른다. 이러한 소신을 물었는데 예, 1분만 좀.
1분 더 주세요. 네, 그래. 마무리하시고 1분 안.
예, 그 일을 하지 않아서 답변을 못한다는 게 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위원장님께 좀 요청을 드립니다만 후보자는 저를 포함해서 위원들이 제출 요청한 자료 중에서 거부된 자료를 11시까지 모두 제출하도록 위원장님께서 좀 조치를 해 주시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국민의 대변자인 국회를 무시한 후보자의 공적인 사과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원장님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당 간사께서도 한 말씀 꼭 하셔야 되겠어요. 네. 우리 박선원 민주당 간사님.
네, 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이성곤 간사님, 자료 제출에 대해서 긴 장장 3분이나 말씀을 하셨는데요. 개인정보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후보자님이 그 평생 살아오시면서 다른 길을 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자의 길과 그리고 일정 기간 특히 노무현 정부 때 NSC 사무처장, 통일부 장관을 하셨고 그 이후에도 일관되게 남북 긴장 완화와 평화 통일 그리고 국제 정세를 충실하게 이렇게 연구하고 그것을 정책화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영리 활동하신 것도 없고 그 외에 외길을 유일하게 학자와 일시적 공직으로 매우 어떻게 보면 단순한 일생을 살아왔다. 또 올곧은 길을 걸어왔다 하기 때문에 무슨 걸릴 그런 개인적인 정보로서 뭘 제공하고 또는 의도적으로 숨겨야 될 것도 사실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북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성곤 간사님을 비롯해서 여야 우리 모든 위원들의 관심사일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국정원장 후보자가 북한을 몇 번 방문했냐라고 하는 것은 보안 사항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후에 비공개 때 후보자께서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충실히 답변을 하실 겁니다. 다만 제가 알기로도 문재인 정부 때도 방북한 적이 없습니다. 노무현 정부 기간, 그다음에 인수위 시절에 아주 특사 자격으로 방문한 적이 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장관급 회담을 포함해서 방북 이런 숫자에 대해서는 비공개 때 후보자께서 말씀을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거고, 아까 그 교통 관련 부분은 이미 제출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제가 과거 정부 김용현 그 국방장관의 인사청문회도 해봤지만 그에 비해서는 충실히 잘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특히 존경하는 이성곤 간사님의 어떻게 뭐 속이라든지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니었을 것으로 판단한다라는 말씀을 대신 드리고자 합니다.
네, 두 간사의 말씀 감사합니다. 대통령 특별수행원 남북정상회담 때 그리고 특사 방북 때 대표단을 가셨고 또 NSC 사무차장 또 정부의 북핵 대응 반장 했으니까 아마 북한에 몇 번 가서 누굴 만나서 어떤 대화를 했는지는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혹시나 후보자께서 뭐 자료 제출, 그러니까 이성곤 간사님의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혹시 있나요?
예, 존경하는 이성곤 의원님 그 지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자료 제출을 일부 누락하고 지연한 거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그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낌없이 뭐 있는 대로 다 이렇게 보고를 드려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직원들이 아마 혹시나 뭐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어떤 표현상 문제가 있어서 까탈이 잡힐까 이런 것 때문에 그랬는지 일부 내지 않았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었다는 걸 들어서 가급적 다 내라 모든 걸 이렇게 제가 지시를 했는데 그게 늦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그래요. 실무진에 착오했다 하니 요구한 대로 11시까지 모든 걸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다음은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는 배부해드린 순서에 따라 실시하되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 주질의는 7분, 보충 질의는 5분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김병기 위원님, 우리 정보위원회 출신으로 여당 원내대표가 되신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오는 건가요? 네, 후보자님께 질의하겠습니다. 후보자님, 2003년서부터 일정 기간 동안 NSC 상임위원장까지 이렇게 역임하시면서 국정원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살펴볼 기회는 있었죠?
예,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와 비교했을 때 지금 후보자로 내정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그때에 비해서 국정원 직원들을 보니까 한 20년 만에 보니까 어떻게 더 발전해 있던가요? 활력이 넘치던가요? 아니면 그때보다 좀 의기소침해 있던가요?
예, 사실은 그 당시 만난 뒤에 또 제가 국정원하고 관련을 가진 다음에 한 20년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여러 가지 국정원과 관련해서 여러 어려운 얘기들이 많이 있어서 또 흔들리는 얘기도 있어서 국정원 직원들의 어떤 수준이 어떨까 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촉이 살아있다.
짧게 좀 부탁드립니다.
상당히 수준이 높았고 역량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요?
예.
저 대단히 죄송한 얘기지만은 저는 좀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국정원이 지금 4차장 체제죠? 그죠?
예, 3차장 2실장이지만 그러나 실제 차관급들입니다.
3차장 1실장. 네. 차관급이 4분이죠. 왜 차관급이 다른 조직에 비해서 4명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국방부 같은 데도 한 명도 안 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업무가 복잡다기하죠.
네.
그러니까 어떤 원장이 오더라도 그 업무를 다 정통할 수는 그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더군다나 국정원에 근무하지 않으셨던 분이라면 국정원만이 가진 특유한 환경을 알아보는데도 꽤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국정원의 업무 중에서 국정원 직원이 반드시 갖춰야 될 저는 그 업무 능력을 꼽으라고 한다면 굳이 저는 문제 해결 능력과 종합 판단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능력을 기르는 데는 뭐 후보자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15년에서 20년 정도를 기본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투자했던 인력들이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기 도태되고 있죠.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단순히 계급정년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뭐 정치적 변동에 따라서 국정원이 많이 영향을 받은 탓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복의 악순환이죠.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근저에는 인사라는 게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뭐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 상대를 쳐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